안녕하세요, 선생님입니다. 오늘도 이 컨트롤박스 하나 완성이 되어서 요거를 이제 발송하기 전에 어떻게 사용하는지 거기에 대한 설명을 조금 드리려고 동영상을 이렇게 켰습니다. 이번에 만들어진 컨트롤박스는 뭐라 해야 되나, 이게 단독형 하우스인데 7개 동 그 컨트롤하는 컨트롤박스입니다. 이게 뭐라 해야 되나, 이게 모터가 좀 많죠. 28개니까 28개, 7구역에서 이제 2중까지 해서 28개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뭐 어렵지는 않게 제작된 겁니다. 이제 1중 같은 경우는 이제 온도 제어고, 2중 같은 경우는 온도 제어고, 이제 시간까지 해서 이제 복합 제어로 들어가고, 그리고 이제 강우 기능이 있고, 강우 시에는 이제 1중이 닫히게 됩니다. 그리고 고온 제어 기능인데, 고온이 걸리면 이제 2중하고 1중이 이제 같이 열리는, 예, 그런 제어를 하게 됩니다. 요거를 이제 어떻게 하는지 요거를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요거를 이제 어떻게 하는지 설명을 좀 드리겠는데, 뭐 어렵진 않고, 잠시만요. 예, 계속하겠습니다. 그 2중 같은 경우는 이제 온도, 시간, 그리고 강우, 고온 제어가 이렇게 복합적으로 되면, 강우는 빼고 이제 복합적으로 이제 제어가 되게 됩니다. 요거를 어떻게 하는지 좀 설명을 드릴게요. 이 같은 경우는, 요거는 이제 기본적으로 먼저 이제 요거 위에 이제 온도계도 있고 밑에 뭐 이런 스위치도 있는데, 기본적으로 이제 먼저 이제 모터를 연결해야 되겠죠. 이제 연결하실 때 이제 어떻게 연결하는지 그거부터 한번 할게요. 이제 함을 설치하시면 이제 단자대부터 연결해야 되겠죠. 단자대는 이제 어떻게 연결하느냐, 요 단자대가 보면은 단자대가 좀 길죠. 긴데 뭐 별거 없습니다. 이거는 이제 뭐 별거는 없고, 이제 모터가 많아 가지고 좀 많은 거고, 그 외에는 별거 없습니다. 요 제일 옆에 보면 이제 입력 전원이 이제 220 들어가고, 이제 모터가 이제 1중이 이제 14개, 이제 14개, 그리고 노란색 2중이죠. 2중이 14개, 그리고 이렇게 이제 고외에 이제 들어가는 게 이제 강우 센서, 적극 백농 이렇게 색깔대로 넣어놨죠. 그리고 이제 고온 센서하고 이제 1중 센서 뭐 이렇게 들어갑니다. 이렇게 들어가는 거 하고, 뭐 요거는 어렵지가 않아요. 이거는 뭐 예를 들면 그렇게 하고, 이제 함을 이제 하고 난 다음에 이제 모터를 돌려볼 거 아닙니까? 모터를 제 거는 이제 스위치가 이제 그 수동 제어 기능이 두 가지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통합 제어하고 이제 개별 제어 방식이 있는데, 일단은 요렇게 이제 올리거나 내리거나 하면은 모터가 움직일 겁니다. 움직이는데 만약에 모터가 반대로 움직일 때가 있습니다. 모터가 이제 예를 들면 올리는데 내려가고 내려가는데 올라가고 뭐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이제 그 모터로 가는 선이 두 개니까 그걸 뒤집으면 됩니다. 이렇게 뒤집으면은 크게 문제 없이, 예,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예, 그리고 오늘따라 <laughs> 예, 하여튼 그리고 요거는 이제 기본적인 기능이고, 요거는 이제 개별적으로 이렇게 다 할 수 있습니다. 개별적으로 올리거나 내리거나 이렇게 하게 되고, 이제 그 안에 이제 그 이제 자동 제어를 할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자동 제어 될 때는 기본적으로 이제 온도계를 설정해야 됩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첫 번째 온도계는 고온 작동, 그러니까 말 그대로 이제 비닐하우스가 특정 온도 이상 되면은 열리게 제어해 주는 건데, 제가 같은 경우는 고온 강제 열림을 하면은 특이하게 이제 이중도 같이 열리게 됩니다. 이중도 이제 고온에 의해서 같이 열릴 수 있도록 제어됩니다. 만약에 그거를 원치 않으면은 나는 1중만 열어야 되겠다 하면은 좀 번거롭지만 2중에 있는 휴지를 다 빼내야 됩니다. 그게 이제 그 생각을 해보면은 이제 어떨 때 이제 요거를 이제 사용하면 이중 같은 경우는 이제 사용 안 하게 되냐면은 농사를 짓다가 그 이중을 먼저 벗겨 놓고 이제 이중을 이제 매달아 놓을 때가 있습니다. 옆에 이제 줄로 매달아 놓고, 줄을 매달아 놓고 이제 이중을 사용을 하질 않죠. 이제 사용하지 않는 경우가 이제 가끔씩 생깁니다. 그런데 왜 이중이 또 열려야 되냐 하면은 이제 컨트롤박스 제어하다 보면 이중이 닫힌 상태에서 이제 또 고열이 돼 가지고 이제 작물이 타는 현상이 있어 가지고 부득이하게 이번 같은 경우는 좀 특이하게 이제 제어권을 이제 제어 우선순위죠. 제어 우선순위를 이제 제가 볼 때 이거 아마 수동으로 사용할 가능성이 많아서 제어 우선순위를 이제 고온을 먼저 놓고, 여기 보면 제어 우선순위라고 적어놨죠. 여기에 보면은 이제 고온을 1순위로 하고 이제 비 오면 닫히는 거 2순위. 그러니까 고온이 되면은 이제 1중하고 2중이 같이 열리게 됩니다. 2중이 같이 열리고 이 두 번째 제어가 이제 강우 닫힘 제어, 이제 비가 오면 닫히죠. 닫힐 때는 이제 2중은 안 닫히고 이제 1중만 닫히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수동 제어 기능, 그 다음에 난 다음에 수동 기능. 그러니까 보통은 이제 이 우선순위를 어떻게 잡아주느냐에 따라 다른데, 지금 같은 경우 수동 제어가 세 번째 순위죠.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이중 같은 경우는 이제 타이머에 의한 닫힘 제어, 요게 이제 들어가고, 이제 다섯 번째가 이제 온도 제어. 그 각각 1중이나 2중이나 이 온도에 의해서 움직이는 그런 제어로 됩니다. 순서가 이제 지금 같은 경우 그렇게 잡아놨고, 이제 보통 이제 회사별로 다른데 회사나 뭐 상황마다 다릅니다. 저희는 이제 주문 제작하는 거니까 보통 통상적으로 이제 그 완전 자동화 제어해서 거의 수동으로 쓸 일이 없으면은 수동 제어를 우선순위로 잡는 게 일반적입니다. 그런데 지금같이 이제 하우스 동수가 7동이나 되고 이제 온도계 한 개밖에 없지 않습니까? 이러면은 거의 세미 오토 비슷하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니까 봄철이나 이럴 때는, 봄이나 가을이나 이럴 때는 이제 그 수동 자동 제어를 어느 정도 쓸 수 있는데, 어차피 겨울 돼 버리면 이제 자동 제어가 힘들어집니다. 이게. 그렇기 때문에 보통 이제 수동으로 제어해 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면서 수동 제어하면서 실수를 하게 되죠.
예, 고양이가 너무 많이 울어가지고 <laughs> 좀 시끄럽네요. 예, 이렇게 되는 게 있어가지고 이제 우선순위를 그렇게 잡아놨습니다. 만약 이 우선순위가 이제 좀 불편할 것 같으면 이제 이야기를 주시면 이걸 바꿀 수 있는 방법을 미리 좀 알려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요렇게 이제 요거는 이제 고온 센서, 요거는 이제 일중 온도 센서고 여기는 이중 온도 센서입니다. 일중 같은 경우는 이제 OP 놔두고 이제 CL 하면 닫히는 겁니다. 예. 예, 일단 계속하겠습니다. <laughs> 고양이가 너무 시끄러워가지고. <laughs> 예, 요건 일중이고, 일중은 이제 OPCL로 이래 맞추면 됩니다. OP가 열리는 온도, 그리고 CL이 닫히는 온도 이러면은 이제 점진 제어 기능이죠. 이제 열리고 정지하고 열리고 정지하고 다니면서 이제 특정 높이를 맞추게 됩니다. 예, 야가 스스로. 자, 이중 같은 경우는 좀 특이합니다. 이중 같은 경우 복합 제어인데, 일단 기본적으로 이제 온도 제어를, 온도 설정을 해놓습니다. 온도 설정을 해놓고 해놨는데 기본적으로 온도로 제어가 움직입니다. 그런데 이제 특정 시간, 여기에 이제 시간을 설정을 하는데, 시간이 핀이 이제 24시간 타이머죠. 24시간 타임인데 핀이 외부로 나가 있는 시간이 있죠. 핀이 외부로 나가 있는 그 시간에는 강제로 닫히는 작동을 하게 됩니다. 핀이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면 이제 온도 제어를 하는 거죠. 지금 같은 경우에 이제 안으로 다 밀어 넣으면 이제 온도 제어하는 겁니다. 근데 이제 특정 시간, 예를 들면 이건 언제 쓰냐 하면은 이제 야간에 수막을 켜야 될 경우가 있습니다. 가끔 가다가 이제 근데 수막을 켜면은 이중이 닫혀줘야 되겠죠. 그래요. 보통 이제 뭐 좀 좋은 오토는 아닌데 그래도 오토를 쓰려고 하시는 분들 중에서 수막을 타이머로 이제 제어하시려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제 수막을 예를 들면 뭐 오늘 6시부터 이제 수막을 켤 거다. 그래서 24시간 타이머다 이런 거를 이제 연결해 놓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래 놨는데 하우스 온도가 안 돼서 이제 수막 이중이 안 내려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 되면은 이제 문제가 생기겠죠. 그러니까 요 타이머도 같이 이제 작동을 시켜야 되겠죠. 요거는 이제 뭐 수막이 이제 6시에 하면 요거는 한 45분, 5시 한 45분에 미리 닫히게 세팅을 해 놓으면 이제 수막이 작동되기 전에 이중을 이제 강제로 닫아주는 그런 작동을 하게 됩니다. 예, 그럴 때는 뭐 간단하게 이제 쓸 수 있도록 해놨습니다. 물론 요거보다 좀 더 좋게 만들 수 있는데, 더 좋게 만들면 이제 수막 제어 컨트롤러도 좋아야 되고 뭐 이래야 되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간단하게 범용성으로 이제 간단하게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놨습니다. 이건 뭐 어려운 건 없고 뭐 간단하게 이렇게 구성이 되니까, 예, 이제 받으시고 이제 어려우신 거 뭐 있으시면은 이렇게 또 연락을 주시면 또 자세하게 이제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고, 이제 여기 안에 여기는 이제 요거는 컨트롤 박스가 이게 부속이 많이 나갑니다. 어려운 부속은 아니고 여기 같은 거 보면 이제 예비 릴레이, 그리고 요거는 예비 브릿지 다이오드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앞에 24시간 타이머 커버, 그리고 요 파란색 나오는 거 요거 있죠. 요게 강우 센서 위에 꼽는 겁니다. 여기 강우 센서 있죠. 강우 센서 위에 요 꼽는 겁니다. 꼽는 거. 왜냐하면 이제 요 위에 이제 새가 앉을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새 앉지 말았고 위에 요 위에 꼽는 거 나갑니다. 그리고 요 LED 요거는 강우 센서 LED 평상시에는 빨간불이 들어오고 이제 비가 오거나 하면 녹색불로 바뀝니다. 그래서 소리도 나죠. 이제 소리도 나고, 여기 휴즈는 종류가 좀 많습니다. 4A, 10A, 30A. 그리고 요건 앞에 이제 램프 표시등이고, 요거 바꾸는 가구는 이제 뭐 제가 옛날에 동영상에 많이 올려놨으니까 거기 한번 참고하셔서 이제 좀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컨트롤 박스가 여기 왼쪽에 보이겠지만, 왼쪽에 여기 보이죠, 여기. 요게 지금 똑같은 게 세 개가 만들어졌습니다. 요 같은 경우는 이제 모터가 28개, 저거 옆에 있는 거, 저거 같은 경우는 이제 16개죠. 이게 세 블럭이 만들어져서 이제 나가기 때문에 뭐 설명은 이 컨트롤 박스 한 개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 두 개 컨트롤 박스는 뭐 별반 다른 게 똑같습니다. 사이즈만 또 다르고 이제 완전히 똑같기 때문에 제어하는 방법도 똑같기 때문에 따로 설명은 따로 하지 않겠습니다. 요 컨트롤 박스 한 개로 설명을 끝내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뭐 특이한 거는 몇 개 없고, 이제 그리고 휴즈 바꾸시는 거, 아까 제가 휴즈 많다고 했죠. 휴즈들은 여기에 보면 요게 4A, 10A, 그리고 여기는 30A, 요에 다 적어놨습니다. 적어놨으니까 만약에 이게 정상적인 작동을 안 한다 싶으면은 이제 저한테 따로 전화를 주시면 이제 제가 휴즈 점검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고, 아니면은 뭐 직접 휴즈를 한번 떼보셔도 됩니다. 만약에 안 되면은 이제 뭐 트랜스 휴즈나 이런 거 나가면 이제 안 되니까, 그렇고, 뭐 일단은 고장나시면 저한테 전화 주시는 게 제일 빠릅니다. 웬만하면 전화를 다 받으니까, 예. 뭐 밤에도 이제 전화번호 등록되어 있는 분들은 다 전화를 제가 받습니다. 전화번호 등록이 안 돼 있는 분들은 이제 제가 전화를 안 받는 경우가 많은데, 야간에 이제, 근데 야간에도 뭐 야간이든 어디든지 이제 뭐 제가 이제 컨트롤 박스가 한 곳이라도 한 번이라도 나갔는 데는 제가 전화번호를 다 등록을 해놨기 때문에 이제 등록된 전화번호가 이제 울리면 이제 뭐 자다가도 벌떡 일어나기 때문에, 예, 그건 그렇게 하시면 되고, 예, 요거 안에 휴즈 요 안에 램프 바꾸는 거 요런 거는 뭐 간단하니까, 예, 그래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런 설명은 요 정도로 마치겠습니다. 뭐 요거는 간단하니까 요 정도로 마치고, 아까 했지만 요거 똑같은 게 세 블럭이 나가는데, 예, 나머지는 이제 뭐 설명이 중복되기 때문에 따로 더 설명은 하지 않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